빵.
네, 어서 오세요.
잠깐 여행 왔는데 책 좀 둘러볼까 해서요. 콜록, 콜록.
당연하죠. 신간도 많으니 천천히 둘러보세요. 그런데 감기 걸리신 것 같네요. 따뜻한 차 한 잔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콜록. 에치.
이마에 체온 한번 재보실래요?
아, 네. 부탁드려요. 하하.
휴. 36.3도네요. 약 잘 먹고 주무시면 금방 나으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친절하다니.
상우는 서울에서는 36.0도여서 속상했지만 제주도에서는 체온이 올라 승리의 쾌감이 느껴졌다. 푸름에게 다가오는 병우.
푸름아, 오늘도 바빴어? 저녁에 지우랑 같이 먹자.
조금만 기다려, 손님이 계셔서.
상우는 책 구경하며 푸름의 이름을 기억한다.
푸름. 콜록. 이제 가보겠습니다.
다 보셨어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앗.